우즈베키스탄 페르가나시에 설립된 울산 글로벌 인력 양성센터. 3개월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첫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. 도장과 전기 보온 설비 등 기본적인 조선업 기술을 배우고 시험을 통과한 건 물론 기본적인 소통에 어려움이 없도록 한국어 교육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 현지에서 직접 인력을 양성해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하고도 정작 기술 부족이나 의사소통이 쉽지 않아 생기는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직장인 평균 월급이 50만 원대인 우즈베키스탄 근로자들에게도 한국 취업은 큰 기회입니다. 수료생들은 빠르면 다음 달부터 지역 중소조선업체에 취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. 울산형 광역비자 제도도 시행돼 입국과 취업에 큰 걸림돌은 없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인력양성센터는 지속적으로 수료생을 배출해 연말까지 400명 이상이 울산 지역에 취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